안녕하세요, 네미온입니다. 오늘 리뷰할 자동차 용품은 QR코드 주차 번호판입니다. 우리가 차량에 무심코 놓았던 전화번호가 스토킹, 스팸 문자, 주차 시비 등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무빙카는 스마트폰 어플과 QR코드를 통해 전화번호 노출 없이 통화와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형 주차 번호판입니다. 간단하게 무빙카를 설명해드리면 주차 번호판 중앙에 QR코드가 크게 삽입되어 있어요. 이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면 무빙카 어플을 통해서 본인의 전화번호가 노출이 되지 않고 전화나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제품입니다. QR코드나 어플을 사용한다고 해서 별도의 사용요금을 내는 것은 없어요. 그냥 화면에 보이는 무빙카 주차 번호판만 구입하면 됩니다. 무빙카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차 번호판 거치를 도와주는 흡착 젤패드가 들어있고요. 번호판 자체가 무겁지 않아서 이 정도의 젤패드로도 충분히 거치가 되는 수준입니다. 다음은 충전용 케이블이에요. 이 케이블의 퀄리티를 보고 처음에 조금 놀랐어요. 직조 케이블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충전은 마이크로 오 핀 형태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충전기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케이블만 들어있고 충전기가 없다는 것은 약간 단점입니다. 그래도 집과 차량 안에 스마트폰 충전기는 다 있으니까. 다른 구성품으로는 보증서, 주차 중 스티커, 설명서, 끝! 그럼 본격적으로 무빙카 주차번호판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본체 중앙의 QR코드는 촌스럽지 않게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색상은 모던 블랙으로 무난하게 어떤 실내의 색깔과도 잘 어울릴 것 같네요. 그리고 전면부 동쪽에는 작은 흰색 점이 있는데 이것은 조도 센서입니다. 자동으로 주변 밝기를 인식해 엘이디 램프를 켰다 껐다 해줍니다. 측면에는 충전 케이블을 꼽는 곳이 있고 전원 on off 버튼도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잘 사용할 일이 없긴 하지만 조작하기가 약간... 무빙카 어플은 스토어에 무빙카로 검색하면 쉽게 검색할 수 있고요. 설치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플은 검정색 바탕이고 제 프로필을 등록해 놓은 화면입니다. 닉네임, 상태 메시지 등을 등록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플 내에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QR코드가 스캔되면 제가 등록해 놓은 닉네임과 메시지가 상대방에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는 제 전화번호가 아닌 임시번호로 전화번호가 뜨게 되고요. 그 번호로 전화를 걸었을 때 저에게 착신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제 핸드폰 번호가 노출되지 않으니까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는 안심할 수 있겠네요.
기다려주세요.
무빙카 어플을 통해서 상대방이 메시지를 보냈을 때의 화면입니다. 상대방이 차 빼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보낸 화면이고요. 상대방 전화번호 또한 임시번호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 간의 임시번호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죠. 전원을 넣었을 때는 충전 정도에 따라서 엘이디 램프의 색상이 변하게 됩니다. 지금은 충전이 부족해서 적색 램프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충전을 하는 모습입니다. 충전할 때도 엘이디 램프는 표시가 되고요. 충전 정도에 따라 색상이 변하게 됩니다. 이상 무빙카 QR코드 주차 번호판의 기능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결론을 내려볼게요. 휴대전화번호 노출을 꺼려하는 분들에게는 꿀템이 되겠네요. 전체적인 디자인도 괜찮은 편이고요. QR코드 인식과 전용 어플의 직관적인 조작도 좋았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사용료 없이 무료로 QR코드와 어플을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그러나 QR코드를 모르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당황스러운 제품일 수 있다는 점, 스마트폰과 QR코드가 많이 보급된 지금 시점에 개인적으로는 적절한 시기에 나온 재미있는 제품 같습니다.